그린카드는 친환경 환경 생활을 유도하는 카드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고객들한테 또 국민들한테 자기가 생활하는 패턴을 조금 변화시키면 인센티브가 주어지도록 설계된 제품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타기보다는 자가용을 타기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전기세를 조금이라도 줄이면 고객들한테 많은 베네핏이 돌아가도록 설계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3년까지 지금보다 탄소를 30% 절감해야 되는 목표를 정부가 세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30%를 절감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결국은 국민들의 소비 생활의 패턴이 변화되지 않으면 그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국민들에게 생활 패턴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들이 탄소 포인트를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를 신용카드 상품에다 싣고 신용카드를 사용만 하면 탄소 포인트가 절감될 수 있도록 거기에 대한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집어넣어줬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사용하면 그 사용량에 대해서 탄소 포인트가 줄어들도록 생활 패턴을 바꾸게 된 것이죠. 이 카드는 일개 기업에서 만든 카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일단은 친환경 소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친환경이라는 생활을 어떻게 하면 고객들 또는 국민들의 생활에 집어넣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만들었고, 거기에 따라서 환경부와 기술원과 그 다음에 제조업체들이 친환경 생활을 도움을 주고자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전 세계적으로 절대 성공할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을 깬 사례가 돼서 저희들이 600만이라고 하는 숫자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들이 한번 기네스에 도전하게 됐고, 세계적으로도 이와 같은 사례가 유례가 없기 때문에 세계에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이건 전적으로 정부와 그 다음에 친환경 생활을 같이 유도해 보겠다고 하시는 국민들께 이 소감을 돌려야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만든 이 카드 상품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셔서 저희들은 지금 대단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현재 탄소 배출량을 줄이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 가운데서도 금융상품이 돈만 만지는 것이 아니라 친환경 생활에도 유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전 세계 선진국 또는 개도국에 보여줌으로 인해서 저희 한국이 친환경에 앞장선다라고 하는 것을 꼭 보여주고 이거를 기록으로 인정받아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린카드는 신용카드에 기반해서 국민들이 친환경 소비 생활을 하면 제조업체, 유통업체, 정부가 포인트를 추가로 제공해서 소비자들의 친환경 소비 생활을 유도해주는 정책 카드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온실가스를 세계 8위로 배출하는 국가입니다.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산업 부분도 노력해야 되지만 우리 국민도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쉽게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연구한 끝에 이런 그린카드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 사업은 2010년도에 약 1년간에 걸쳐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 1월 달에 환경부가 그 해에 가장 중요한 환경정책으로 대통령께 보고를 해서 약 7개월 준비 끝에 2011년 7월 20일 날 최초의 그린카드를 대통령께 1호로 발급을 했고요. 그 뒤로 오늘까지 600만 장이 23개월 사이에 발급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사실은 국민들이 사랑해주지 않는다면 600만 장이라고 하는 단기간 내 이런 기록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럼 국민들이 왜 이 카드를 사랑할 건가 보면 두 가지로 저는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녹색 생활에 동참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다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의지를 잘 촉진하기 위해서 다른 카드보다도 혜택이 많다. 많은 혜택을 이 카드에는 담고 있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600만 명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그린카드가 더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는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혜택을 더 보강, 강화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많은 친환경 제조업체들과 유통업체들이 이 안에 더 들어올 수 있도록 설득하고 동참을 유도하고요. 또한 소비자들에게는 그린카드를 통해서 자기들이 생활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인 데이터로 제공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3년 7월 1일 오늘 이와 같이 뜻깊은 행사를 가질 수 있도록 기술원, 환경부, 또 저희 BC카드, 그다음에 우리 한국기술원, 기록원에서 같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때문에 오늘의 이 성과가 있지 않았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 기록 인증을 계기로
여러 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의견을 같이 모은 거는 뭐냐면은 이러한 이제 홍보라든가 이벤트 이런 걸 떠나서 지금 BC카드, 그린카드가 600만 장을 넘었는데.
카드 또 금융 상품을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공식 기록으로 인증을 받은 사례는 이건 역시도 지금 최초입니다. 그린카드 자체도 최초이고.
최단기간 최다 발급으로 인정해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3년 7월 1일 한국기록원 원장 김덕훈.
고맙습니다.
출시한 공익카드 중 최단기간 최다 발급으로 인정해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2013년 7월 1일 한국기록원 원장 김덕은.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